안녕하세요. 박이사의 외근생활의 박이사입니다. 오늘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으로 나왔다가 전주 장작불곰탕이 여기도 생겼나 싶어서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. 제가 아는 그 집이 맞나? 청평 오다가 원조 장작불곰탕 그 옆에 있는 그 집인가 싶어서 일단 들어가 봤고, 제가 갔던 집은 남양주 쪽이랑 저기 덕양구 쪽 이쪽에도 있는데 그 집인가 싶어서 긴가민가 해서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. 실내는 굉장히 깔끔하고 사장님도 굉장히 친절하셨어요. 그리고 일단은 이 집 그 집 맞나 싶었는데 밖에 보니까 가스가 굉장히 큰 가스통이 있더라고요. 보니까 장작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가스로 이제 가스가마솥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집인가 싶기도 했었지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메뉴 선수들, 메뉴는 곰탕 10,000원, 특이 13,000원, 그리고 양선지해장국 10,000원인데 여기 된장 제가 꼭 사고 싶었는데 1.5kg에 14,000원. 굉장히 기가 막히죠. 이 된장이 원래 맛있거든요. 이런 집들이. 제가 항상 가는 집들마다 곰탕집 가면 된장에 고추 찍어 먹는 게 굉장히 맛있다. 그리고 저 고기 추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반찬부터 보여드릴게요. 반찬 친구들. 자, 고추랑 깍두기랑 김치 나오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고추 크기 보소. 크기 보시고 고추 딱 한 입 베어 무신 다음에 그 안에 젓가락으로 싹 해서 드시면 맛있고, 자, 파는 무한이다. 파는 아주 실하게 썰어서 나와 있고 기본적으로 고기 양념까지 있습니다. 자, 곰탕 나왔습니다. 곰탕이 정말 뽀해요. 뽀하고 안에 고기도 적당히 들었고, 이게 소면은 안 들었습니다, 여러분. 소면은 안 들었고, 일단은 곰탕이 일단은 굉장히 깊은 맛이고 맛있습니다. 맛있고 이 시대에 선배님 말씀대로만 들으면 맛있다는 것처럼 정말 선배님 말씀대로 굉장히 곰탕이 맛있었다. 뽀하고 전날 술을 엄청 많이 마셨는데 이걸로 해장이 딱 됐습니다. 해장이 됐고 국물 좀 추가하고 싶었는데 국물 추가는 못했어요. 근데 국물을 한 그릇 더 먹고 싶은 그런 맛. 굉장히 속도 깊다. 그리고 이거 양선지해장국 10,000원짜리. 이것도 굉장히 맛이 자극적이고 맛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총평 가겠습니다. 총평! 선배님들 말씀대로 곰탕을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었고, 이 집이 또 장점이 있다면은 이 도자기, 그 도자기 엄청 깊습니다. 뚝배기가 깊어서 국물량도 상당해요. 일반 시켜도 굉장히 상당하게 맛이 있고 양도 많고, 그리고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주차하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. 굉장히 외관도 깔끔하고, 그 된장 꼭 드셔야 됩니다. 된장이랑 고추 찍어서 딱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고, 일단은 장작에 있는 그런 쇼잉은 없지만 국물이 굉장히 깊었고 맛있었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